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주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무런 의미 없이 그냥 던져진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임을 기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사랑받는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기억하며 하루를 보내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자녀임을 경험하고 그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넉넉함이 날마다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강한 지진을 당한 튀르키예, 시리아 국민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가족을 잃은 성도들과 지진 지역의 선교 사역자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튀르키예와 시리아에서 박해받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시리아 난민 캠프와 반정부 지역에도 생필품이 잘 전달되게 하시고 전 세계에서 전달되는 헌금과 지원금이 잘 사용되게 하시고 선교의 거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주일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창조주이신 주님의 뜻을 펼쳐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하는 가운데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고 그로 말미암아 세상 속에서 새로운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담대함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품게 하셔서 세상을 향한 주님의 아픈 마음을 우리도 공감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을 대면하는 예배를 통해서 주님의 자녀들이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우리 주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성령께서 주시는 위로와 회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인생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되시고 우리의 인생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 인생 마지막 날에 잘했다 칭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담대함으로 이 땅 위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주님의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병상에서 예배하는 이들과 혼자 조용히 온라인으로 예배하거나 홀로 말씀과 기도로 예배하는 이들에게 크신 은혜와 평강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이유로 주일에 예배당에서 예배할 수 없고 마음껏 소리 높여 찬양할 수 없는 이들의 안타까움을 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와 은혜가 넘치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설교자들의 입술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안타까움으로 말씀을 전달하게 하시며, 설교자는 십자가 뒤에 사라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님만 나타나는 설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옵소서. 너무 늦지 않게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주시고 날마다 기도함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예수 믿는 좋은 그리스도인, 좋은 이웃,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마음이 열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예배하는 가족들이 한 마음, 한 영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주신 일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내일 직장에서 사람들을 다시 만날 때 오늘 주일 예배의 기쁨을 가지고 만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가정으로, 직장으로, 그리고 학교로 가져가길 원합니다. 세상이 알지 못하고 경험할 수도 없는, 그리고 빼앗을 수도 없는 놀라운 평안과 기쁨을 경험하게 하시고 가정과 직장 그리고 학교에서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깊게 경험하는 예배 가운데 치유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프고 상한 이들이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상한 몸과 마음, 영혼이 성령으로 치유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만나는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새로운 세포들이 생명을 얻게 하시며 마음이 풀어지게 하시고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기도로 세계 품기 인도네시아의 파푸아 섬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고 오지에 도로와 통신망이 구축되어 사람들이 성실하게 일하고 노동의 대가를 보상받을 수 있는 시장 경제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바깥 세계와 접촉이 늘면서 젊은이들의 가치관에 갈등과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데 학업이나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나온 청년들이 하나님 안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교회가 복음을 깨달아가는 과정을 통해 토속신앙의 틀을 벗어버리고 이주 무슬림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긴 시간을 요하는 성경 번역 사역에 현지인 번역자와 선교사, 지역교회가 잘 연합하게 하시고 오지 선교의 발이 되어주는 항공 선교가 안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예배를 드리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하나님께 예배하길 원합니다. 주변의 일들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다른 사람들 때문에 마음이 어두워지지 않게 하시고, 나의 사랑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마음을 여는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4절에서 33절입니다. 제자가 스승보다 높지 않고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다. 제자가 제 스승만큼 되고 종이 제 주인만큼만 되면 충분하다. 그들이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고 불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에게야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덮어둔 것이라고 해도 벗겨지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라 해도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말하는 것을 너희는 밝은 데서 말하여라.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지붕 위에서 외쳐라. 그리고 몸은 죽일지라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도 몸도 둘 다 지옥에 던져서 멸망시킬 수 있는 분을 두려워해라. 참새 두 마리가 한 냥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라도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너희의 머리카락까지도 다 세어놓고 계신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할 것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